안녕하세요, 글로벌오토뉴스 원선웅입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차는 제네시스 G70입니다. 제네시스 브랜드의 막내 좀 라인업을 맡고 있고 또 스포츠 세단으로서의 역할을 했던 이 G70이 이제 페이스리프트가 돼서 이번에 공개가 됐습니다. 사실 페이스리프트다 보니까 powertrain 쪽의 변화는 그렇게 많지는 않습니다. 하지만 디자인의 변화가 조금 더 크게 느껴지는 이번 변화라고 좀 보여지고요. 특히나 <laughs> 이 전면부 디자인 같은 경우에 많은 분들이 좋다 나쁘다라는 의견 많이들 주고 계시는데요. 이제 보통 이제 사진을 통해서 이제 차량을 미리 좀 접하게 되는데, 사진으로 봤을 때 이미지랑 이 실제 봤을 때 이미지가 조금 다르게 느껴지는 부분이 있긴 합니다. 아무래도 사진 같은 경우에 조금 더 2차원적인 모습으로 좀 보여지기 때문에 그런 부분에서 좀 차이점을 보이는 것 같고요. 이제 실물이 좀 호불호가 갈릴 수 있는 <laughs> 이러한 모습을 좀 보여주고 있다라는 얘기를 조금 드리고 싶네요. 개인적인 의견입니다. 일단은 전면부 디자인 같은 경우에 드디어 이제 제네시스의 좀 브랜드 아이덴티티라고 할 수 있죠. 이 두 줄의 무늬에 이 램프가 좀 적용이 되어 있는데요. 이 전체적인 이 전면부의 패널 자체가 하나의 통으로 좀 되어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 부분이 보통 이런 부분에 범퍼 아랫부분에 이음새, 그러니까 parting line 같은 것들이 보이기도 하는 경우가 있는데, 하나의 면으로 이렇게 부드러운 면으로 좀 구성이 돼서 굉장히 좀 볼륨감을 강조하고 있는 이러한 모습이 좀 특징이라고 보여지고요. 그리고 이 라디에이터 그릴 같은 경우에도 위쪽은 조금 이 마름모꼴 형상이 좀 작지만 아래로 갈수록 좀 커지는 이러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 전면부 디자인 같은 경우에 이제 제네시스의 엠블럼이죠. 좌우로 좀 날개가 뻗어 있는 이 엠블럼을 어느 정도 형상한 모습이라고 보여지는데요. 이제 헤드램프, 좌우로 이제 길게 뻗은 헤드램프가 이제 날개 부분, 그리고 라디에이터 그릴의 형태가 이제 가운데 엠블렘, 이 제네시스 로고가 들어가 있는 이 엠블렘의 모습, 이런 것으로 좀 생각해 볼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자, 전면부 같은 경우에 이렇게 볼륨감을 강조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지만 이 디자인의 변화를 좀 많이 가져간 것이 바로 이 부분입니다. 이 플라스틱 소재로 되어 있는 이 부분을 이제 디자인 변화를 많이 가져간 부분이고요. 헤드램프의 변화, 그 다음에 라디에이터 그릴의 디자인 변화, 이런 것들을 통해서 디자인의 변화를 추구를 했고, 이 위쪽에 보닛 같은 부분 있죠. 이 차량의 측면 부분, 이런 부분, 그러니까 철판으로 된 부분은 디자인 변경이 없습니다. 페이스리프트니까 좀 플라스틱 소재로 변경할 수 있는 부분만 좀 바꾼 것이 특징이 되겠고요. 측면 디자인도 큰 변화는 없습니다. 단 바람이 나갈 수 있는 이러한 송풍구 디자인 같은 것들이 이 측면에 있는 부분이 있긴 한데, 이 부분이 좀 뚫려 있긴 하네요. 완전히 다 막힌 그 디자인 요소로만 적용하는 것이 아닌가 했었는데, 좀 이게 살짝 뚫려 있는 부분도 있긴 한데, 이제 차량에 보면은 이 측면부에 타이어 뒤쪽에 작은 구멍이 있긴 합니다. 이 부분 쪽으로 바람이 나가서 이쪽으로 나오는 것 같은데요. 이렇게 크기가 작아서 이게 주행 동력 성능에 큰 영향을 미칠지는 잘 모르겠네요.
자, 차량의 측면부를 지나서 이제 후면부를 보겠습니다. 후면부 같은 경우에도 굉장히 좀 디자인 변화가 많이 있죠. 이 후면부 같은 경우에 조금 호불호가 갈리지 않을까라고 생각이 드는데요. 지금 이 트렁크 아래쪽에, 이 트렁크 전면부에 보면은 이렇게 제네시스라는 로고와 함께 G70, 그 다음에 AWD 이 표시가 이 작은 공간에 이렇게 좀 몰려 있습니다. 그렇다 보니까 조금 좀 산만해 보인다고 할까요? 그런 점이 조금 느껴지긴 하는데 아마 실제로 보시면 어떤 느낌을 받으실지 좀 궁금하긴 합니다. 그리고 리어 램프 역시 두 개로 분할된 형태로 이렇게 구성이 되어 있는 부분도 달라진 점이죠. 리어 범퍼 하단의 형태도 이런 식으로 되어 있고요. 배기구 같은 경우에는 듀얼 머플러 형태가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 금속 재질의 듀얼 머플러가 적용이 되어 있고요. 이 램프가 사실 지금 아래쪽에도 이렇게 위치를 해 오면서 이 하단의 범퍼 구성 자체가, 리어 범퍼 하단의 디자인 자체가 그렇게 뭐 깔끔하다는 인상은 좀 받기 어려운 것 같네요. 그리고 아래쪽으로는 이 크롬 몰딩도 더해져 있습니다. 차량의 크기가 바뀌지 않았기 때문에 뭐 적재 공간도 큰 차이는 없을 것으로 보여지는데요. 뭐 동일한 이 공간입니다. 사실 G70 같은 경우에 BMW 3 시리즈나 벤츠 C클래스급의 차량입니다. 그렇게 뭐 차량의 크기 자체가 그렇게 크지는 않기 때문에 뭐 이러한 이 정도의 적재 공간 보여주고 있고요. 하단에는 뭐 작은 수납 공간들 마련되어 있고, 그 아래쪽에는 뭐 배터리까지도 이 트렁크 쪽에 다 위치를 해 있습니다. 자, 전동식으로 열고 닫을 수 있는 게이트가 적용이 되어 있고요. 자, 실내를 보기에 앞서서 이 차량의 색깔도 한번 잠깐 볼까요? 지금 보시는 것처럼 이게 도어만 따로 전시하면서 색상을 이렇게 전시를 해 놨습니다. 지금 G70 같은 경우에는 Graceful Gray라고 하는 색상인데요. 이런 색상이고요. 그 다음이 카본 메탈 색상, 그 다음에 우유니 화이트, 레이싱 그레이라고 하는데요. 아주 옅게 그레이 색상이 더해진 오히려 좀 흰색 가까운 색상입니다. 흰색 컬러라고 보시면 되겠고요. 이제 로얄 블루 색상인데요. 좀 짙은 뭐 청색이라고 보시면 되겠고, 좀 밝은 파란색 톤의 이 레이스 블루라는 색상이 있습니다. 이 색상이 조금 많이 보신 색상일 거예요. 자, 이러한 색상으로 구성이 되어 있고, 이 도어 안쪽의 구성도 좀 따로 볼 수가 있습니다. 지금 제네시스 이 수지 전시장에 오시면 이런 식으로 도어마다 이제 옵션이 들어가 있는 모습을 또 별도로도 따로따로 볼 수가 있기 때문에 일반적인 전시장에서 보시는 것보다는 좀 더 꼼꼼하게 이 옵션 사항들을 살펴보실 수가 있습니다. 이런 것들이 좀 제네시스 수지 전시장에서 볼 수 있는 특징이라고 볼 수가 있겠고요. 자, 그럼 차량의 내부도 한번 살펴보죠.
일단은 실내 디자인에서 큰 변화는 없습니다. 몇 가지 좀 기능적인 부분에서의 개선만 있는 부분을 좀 확인하시면 되겠고요. 실내 구성 같은 경우는 기존의 G70과 좀 동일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기본적인 구성은요. 네, 일단 운전석에서 보시는 것처럼 이 계기판 디자인 같은 경우에도 저 지금 오른쪽 부분만 아날로그 계기판이고요. 왼쪽에 이 속도계 같은 경우에는 왼쪽에 속도계 같은 경우는 아날로그 계기판이고요. 오른쪽의 부분만 이제 디지털 계기판으로 표시가 되고 있습니다. 네, 이런 부분이 좀 독특한 모습을 좀 보여주고 있고요. 스티어링 휠 같은 경우에도 오른쪽에는 ADAS 기능들, 그 다음 왼쪽에는 여러 가지 모드 버튼들이 있고요. 10.25인치 디스플레이 창이 조금 마련이 되고 있습니다. 이런 것들을 통해서 조금 인포테인먼트 시스템이 크게 좀 개선이 됐죠. 그리고 이 인포테인먼트 시스템의 구성 자체도 제네시스 브랜드의 이런 색상들로 현대차 그리고 기아차의 유보라든지 다른 인포테인먼트 시스템과 조금 차별화를 두고 있고요. 애플 카플레이, 안드로이드 오토, 빌트인 캠, 그다음에 자연의 소리 이런 것들도 모두 들어가 있습니다. 그런데 카투홈도 들어가 있긴 한데, 제네시스 카페이라고 나와 있네요. 보통 이제 현대 카페이로 제가 이름을 찾고 있었는데 G 카페이라는 이름으로 결제 시스템이 또 따로 적용되어 있습니다. 가운데 부분하고 공구장치 같은 것도 큰 변화는 없습니다. 아래쪽에 이제 무선 충전 패드 마련되어 있고요. USB 포트, 그 다음에 11V 시거잭 마련되어 있고, 기어 노브 같은 경우에 기존과 동일하죠. 이제 그립감이 좋은 이 기어 노브를 사용하고 있는데, 요번에 G70을 통해서 좀 다이얼 형태나 버튼 형태의 이런 기어 노브로 바뀌지 않을까라고 좀 예상을 하기도 했었는데, 그냥 일반적인 기어 노브가 적용이 됐습니다. 아무래도 좀 스포티한 분위기를 좀 강조한 모델이다 보니까 이런 시스템들이 그냥 그대로 적용이 된 것 같고요. 드라이브 모드 같은 경우에는 지금 보시는 것처럼 에코, 컴포트, 스포츠, 스포츠 플러스, 커스텀 모드 총 5가지가 있습니다. 이번에 이제 스포츠 플러스 모드가 추가가 됐거든요. 이 스포츠 플러스 모드 같은 경우에는 조금 더 역동적인 주행을 위한 주행 모드라고 보시면 되겠고요. 이제 스포츠와 스포츠 플러스의 차이점은 이 스포츠 플러스에서는 지금 ESP가 off가 되면서 이제 타이어가 조금 차량이 좀 미끄러지는 것을 좀 허용하는 모드입니다. 그리고 조금 더 높은 RPM을 사용을 해서 주행을 할 수 있기 때문에 이런 부분에서 이제 기존의 스포츠 모드와는 큰 차이점을 보이는 거고요. 일반 도로에서 이제 스포츠 모드를 주행을 하시면 조금 사실 좀 위험할 경우가 좀 생길 것 같고, 서킷이나 좀 더 한가한 도로에서 이제 주행을 하실 때는 이 스포츠 플러스 모드로 주행을 해보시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 어쨌든 이렇게 스포츠 플러스 모드를 통해서 조금 더 역동적인 주행성을 강조한 이 G70이라는 것을 좀 강조하는 부분이 될 것 같고요.
그리고 이 아래쪽 기어 노브 아래쪽에 보면은 around view 시스템 카메라 같은 경우도 확인을 할 수가 있죠. 여러 가지 모드를 찾아서 이제 변경을 할 수가 있습니다. 지금 세 가지 모드로 이 위에서 바로 보는 모양, 그리고 바로 뒤쪽, 그 다음에 측면 이렇게 보는 화면을 볼 수가 있고요. 화면 같은 경우에 이렇게 확대도 지원을 하고 있습니다. 그 아래쪽으로는 오토 홀드 버튼도 있고요. 그리고 수납 공간 같은 경우에도 그렇게 깊지는 않습니다. 아무래도 4륜 구동 모델이다 보니까 이 구동축이 지나는 부분 때문에 이 가운데 쪽이 조금 솟아올라 있기 때문에 이렇게 조금 그렇게 깊진 않은 공간인 것 같고요. USB 포트도 하나가 마련이 되어 있습니다. 시트 같은 경우에도 역시나 이 제네시스 브랜드는 역시 고급감이라는 부분이 가장 큰 부분이 될 텐데, 이렇게 조금 만져보면은 굉장히 부드럽게 가공된 이런 시트를 확인할 수가 있고요. 또 조수석 같은 경우에도 앞뒤로 움직일 수 있는 이러한 버튼들도 따로 마련이 되어 있습니다. 실내 구성 같은 경우에는 기존과 동일하다고 보시면 되고요. 조금 안쪽으로 2열 공간도 살펴보죠. 2열 공간 같은 경우에도 기존 모델과 동일합니다. 지금 armrest 같은 경우에 이런 식으로 작은 컵 홀더가 마련이 되어 있고요. 스키스루는 따로 마련되어 있지는 않습니다. 그리고 앞쪽에 보시면 이렇게 송풍구가 따로 있고요. 그리고 USB 포트, 충전 포트가 따로 마련이 되어 있습니다. 아래쪽에 이제 네트 같은 것도 기존에 그대로 적용이 되고 있고요. 그리고 2열 같은 경우에도 이제 열선 시트 3단계로 조절 가능한 이제 열선 시트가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 3단계까지 이렇게 적용되는 건 처음 보는 것 같네요. 2열 쪽이요. 사실 많은 분들이 이제 G70의 이제 실내 공간, 특히나 2열 공간이 굉장히 좀 좁다는 말씀을 많이 하셨는데, 실제로 이렇게 넓은 공간은 아니죠. 하지만 제가 키가 170이고요. 지금 이 1열 시트를 제 시트 포지션을 맞춰놓은 상태인데 한 주먹이 2개 정도가 들어가는 공간이긴 합니다. 그러니까 굉장히 좁다고는 할 수는 없을 것 같아요. 분명히 키가 한 180 정도 되는 분들이라면 조금 무릎이 이제 많이 한 주먹 하나 정도가 들어갈 수 있는 공간까지 좀 늘어날 것 같긴 한데, 아쉬운 부분은 이제 발을 놓을 수 있는 공간입니다. 이 앞쪽 공간보다도 이제 발을 앞으로 밀어 넣었을 때 이 시트 밑으로 들어갈 수 있는 부분이 상당히 좀 좁거든요. 그래서 그런 부분들이 조금 아쉬운 부분이 될 것 같습니다. 머리 공간 같은 경우에도 기존 모델과 동일하게 한 주먹 하나 정도가 들어가는 이러한 공간을 확보하고 있고요. 전반적으로 그렇게 넓은 공간은 아니고 이번 페이스리프트에서도 크게 좀 변화는 없었습니다. 자, 이제 1열, 2열에서 보는 이제 실내 구성인데요. 기존 모델과 말씀드렸던 것처럼 동일한 모습이긴 하지만 굉장히 여전히 좀 고급감이 강조된 이러한 공간을 좀 보여주고 있고요. 이런 부분에서 제네시스 G70의 페이스리프트의 실내 구성을 좀 확인할 수가 있는 것 같습니다.
네, 지금 보시는 엔진이 이제 3.3 터보 모델이고요. 지금 새롭게 페이스리프트가 되면서 powertrain이 조금 변화가 생겼습니다. 지금 2.0 디젤, 그다음 2.2 디젤이죠. 그 다음에 2.0 터보, 3.3 터보 세 가지 모델로 좀 판매가 되고 있고요. powertrain에 있어서 기존의 powertrain을 그대로 가져오긴 했지만 아무래도 좀 동력 성능 향상을 위해서 좀 세팅이 조금 차이가 있을 것 같습니다. 한번 좀 시승을 해보고 좀 그런 점들도 알려드리도록 하죠. 네, 지금까지 제네시스 G70 페이스리프트 모델 한번 간단하게 만나봤습니다. 뭐 디자인의 변화가 확실히 좀 눈에 띄는 부분도 있고요. 또 powertrain의 좀 변화가 크진 않았지만 그래도 스포츠 주행에 맞게 좀 세팅을 좀 달리 했다고 하니까요. 나중에 아마 시승기를 조금 기대를 해 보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아무래도 이번에 그 페이스리프트 통해서 조금 더 주행 성능을 조금 더 이제 기존 모델보다는 스포티한 감성을 좀 추구하지 않았을까라고 좀 기대해 볼 만 하겠고요. 그리고 이 디자인 같은 경우에도 이제 제네시스 브랜드의 좀 디자인 아이콘들이 많이 녹아나면서 이제 제네시스 라인업에 <laughs> 본격적으로 좀 어울리는 차가 좀 되지 않았나 이렇게 생각이 됩니다. 지금까지 글로벌오토뉴스 원선홍이었고요. 저는 다음 영상을 통해서 또 만나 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